동녘글밭 3월 26일 목요일 감동의 정치판이. 지난 3월 8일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비례연합정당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하나는 더불어시민당이며 다른 하나는 열린민주당입니다. 같은 비례의원 배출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 성격이 전혀 다릅니다. 소수정당을 키우고자 개정된 선거법으로 생겨난 것이 이 비례정당의 문제입니다. 수구꼴통당으로 여겨지는 미래통합당이 위성정당의 미래한국당을 만들면서 생긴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짜 정당을 만들어 비례의원을 싹쓸이하려는 움직임으로 설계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더불어민주당은 명분과 실리를 두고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정의당은 정의당대로 욕심을 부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에 대응하려는 움직임이 시민단체에서 싹트기 시작했고 그 결실을 맺었습니다. 바로 더불어시민당입니다. 미래통합당처럼 대놓고 만든 가짜 정당 창당과는 그 과정이 전혀 다르지요. 그리고 총선이 끝나면 그 역할이 끝나면 스스로 없어질 것이라고 했으니까요. 예비하여 같은 걱정에서 출발했지만 열린민주당의 성격은 크게 다릅니다. 수구꼴통 정당들의 꼼수를 간파하고 대처하는 것이 그 첫 과제입니다. 그 다음으로 민주당의 지나친 조심스러운 부정적인 면을 이겨내기 위한 것입니다. 숙명처럼 간직하고 있는 민주당의 문제는 언젠가는 극복해야 할 부분이기도 했으니까요. 마치 돌다리도 두들겨 보면서 건너는 조심스러움을 넘어서려는 의지의 드러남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냉혹한 정치판에서 무수하게 상처를 입었던 쓰라린 병적 경험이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이런 민주당의 연약한 모습을 이겨내기 위한 꿈틀댐은 번번이 좌절되기도 했지요. 큰 승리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선택으로 이해되곤 했으니까요. 아직은 때가 아니라며 위로할 수밖에 없는 아픈 생채기 정도로 달렸으니까요. 사실 좀 넓게 보자면 이런 열린민주당이 생긴 것은 그 때가 앞당겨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4.15 총선으로 수구꼴통 정당을 쓸어버린 후 자연스레 민주당은 갈라질 것으로 보았지요. 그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한편으론 바람직한 현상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보수와 개혁으로 재편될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상은 넓게 정치문화의 발전으로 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이번 총선의 결과는 깜짝 놀랄 정도이며 이에 따라 한국 정치문화 또한 크게 달라질 테니까요. 지금까지 보여온 여야의 모습과는 너무도 다른 그야말로 감동의 정치판이 펼쳐질 테니까요. 지금까지 경험을 하지 못한 감동의 정치문화가 이미 시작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어떤 뜻에서는 열린민주당이 그 변화의 중심 노릇을 단단히 하는 것으로 봐도 좋습니다. 이런 상황을 바둑의 표현을 빌리면 꽃놀이 폐입니다. 더불어시민당이든 열린민주당이든 어떤 결정도 나쁠 것이 없으니까요. 이 또한 정치판을 이끌고 있는 놀라운 하늘의 노릇으로 여겨집니다. 봄 기운을 머금고 있는 목요일 새벽은 기분 좋은 시작이 분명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